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고급스러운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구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최근 광택 작업을 마쳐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육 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천사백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적재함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